지난 한 주 동안의 커피 소식을 한자리에 모아 알아보는 시간, 주간 커피 뉴스입니다. 미세먼지가 조금씩 줄어들곤 있지만 벚꽃이 너무 빨리 져서 아쉬웠던 한 주였습니다. 그러면 지난주엔 어떤 커피 소식들이 있었는지 알아볼까요? 프랜차이즈 카페들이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다고 하네요. 커피빈은 최근 광화문에 위치한 매장을 스페셜티 매장으로 리뉴얼했다고 하는데요. 스타벅스는 스타벅스 리저브가 70곳을 넘어섰고, 이디야는 이디야 커피랩을 통해 다양한 커피와 베이커리를 제공한다고 해요. 탐앤탐스의 스페셜티 카페는 탐앤탐스 블랙으로 11곳이 운영 중에 있다고 하며, 투썸플레이스는 로스터리 카페 컨셉으로 신논현점에서 운영 중이라고 하는데요. 프랜차이즈 카페들의 다양한 변화가 기대됩니다. 2030년엔 카페가 술집보다 많아진다고 해요. 영국의 일간지 노팅엄 포스트에 의하면 영국인의 39%가 술보다 커피를 더 많이 마시고 있으며 18%는 하루에 한 번 카페에 방문하고 있다고 합니다. 10년 후에는 술집보다 카페가 더 많아질 거라고 예상된다고 하네요. 특히 이 경향은 젊은 세대들이 시끄럽고 대화를 나누기 힘든 술집보다는 대화를 나누기 좋은 카페를 선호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2030년 도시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할지 궁금하네요. 스타벅스가 한국 커피 시장에서 가파르게 성장 중이라고 합니다. 지난해 스타벅스는 매출액 1조 2천억 원을 기록하면서 그 외 다른 프랜차이즈 상위 5개를 합쳐도 더 큰 규모라고 해요. 이러한 스타벅스의 성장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100% 직영점이라는 점 때문에 규제가 약하고 의사결정이 빨라 시장 변화에 잘 적응하는 점이 큰 이유라고 합니다. 스타벅스와 뒤따르는 타 브랜드들 간의 간격 좁히기가 기대됩니다. 커피로 나무를 심는다? 식목일을 기념해 트리플래닛에서는 MYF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MYF란 15년에 있었던 네팔 대지진 피해 지역을 위해 시작된 프로젝트로 MYF 커피의 판매 수익금이 네팔, 르완다의 커피나무를 심는 데에 쓰인다고 하네요. 커피도 마시고 커피 농가도 돕고 환경도 지키는 좋은 캠페인인 것 같아요. 커피가 당뇨를 막아준다고 해요. 내과 학회지에 따르면 디카페인 커피가 2형 당뇨병의 위험을 낮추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 12년 동안 하루에 5잔을 마셔온 사람들은 당뇨병을 거의 겪지 않고 있다고 해요. 아직 커피가 당뇨병을 치료한다는 명백한 증거는 나오지 않았지만 폴리페놀이 도움을 주는 것으로 보인다고 해요. 네슬레에서 100% 재활용 포장재를 사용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포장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필요를 느끼고 있어 이 같은 목표를 설정했다고 하는데요. 25년까지 재활용, 재사용이 가능한 포장재로 교체하겠다고 해요. 최근 일회용품에 대한 문제가 많이 제기되고 있는데 많은 기업들이 동참해 환경 문제 해결에 힘써주면 좋겠습니다.
이디야가 기업 공개를 전격 중단했다고 합니다. 기업 공개란 기업 설립 후 처음으로 외부 투자자에게 주식을 공개하고 이를 매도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디야는 본사와 가맹점 간 상생 문화를 만드는 것이 먼저라고 판단해 잠정 중단했지만 상장을 전면 포기한 것은 아니라고 해요. 과거 카페베네도 상장을 시도했다가 실패했었고 현재까지 커피 프랜차이즈 회사 중 상장에 성공한 사례는 없었다고 합니다. 해외에서는 2015년에 인도의 토종 커피 전문점 카페 커피데이가 기업 공개를 통해 1억 7천만 달러를 모았다고 해요. 차후 국내 커피 브랜드 중 가장 먼저 상장이 될 곳은 어디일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번 주 주간 커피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더 많은 소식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